문화와 예술의 도시 포항, 그 명성에 걸맞게 포항에서는 주입식이 아닌 자기주도적인 미술 감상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폭넓은 미술적 감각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체험 중심의 예술교육, 어떤 현장인지 지금 함께 가보시죠. 문화 예술에 대한 고정관념을 벗어라. 자유롭고 창의적인 발상을 위한 특별한 수업. 예술작품 감상과 체험 중심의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꿈다락 토요문화학교로 지금 떠나봅니다. 포항시 남구의 포항문화예술회관. 이곳에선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와 포항문화재단이 주관하는 미술로 떠나는 시간여행 일기 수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미술로 떠나는 시간여행이라니 그 이름만 들어도 되게 설레거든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저희 프로그램은 2019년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예술감상교육의 일환으로 하는 우리 미술감상교육이에요. 아이들의 그 미술적인 감성을 좀 더 높여주고 영상으로 공부하고 그다음에 체험해보고 글쓰기까지 하는 예술 감상에 대한 기본 교육을 아주 중요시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많은 친구들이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저희 프로그램은 동양미술, 서양미술 기본으로 수업을 하고요. 그다음에 미술관 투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업은 전시를 직접 아이들이 해보는 시간으로 하고 있어요.
올해는 과거와 현재의 포항을 알아가면서 포항 출신 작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차별화된 수업이 진행 중인데요. 미술로 떠나는 시간여행을 통해 작가와 연계된 예술 감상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친구들 잠시만요. 우리 미술 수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 어디 가는 거예요?
저희 미술로 시간여행 떠나요.
미술로 시간여행 떠난다고?
네.
그럼 나도 같이 가야겠네. 어디로 가는 거야? 같이 가보자. 미술로 떠나는 시간여행 출발! 이곳은 오늘 수업을 위해 이동한 포항 시립미술관인데요. 미술작품 설명을 듣는 아이들의 눈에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미술관으로 이동을 해서 또 감상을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알찬 내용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요?
저희가 이론으로 먼저 예절이나 감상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거를 이제 실천하기 위해서 미술관에 직접 와서 지금 그림을 감상하고 있는데, 그림만 보면 학생들이 어려워하니까 학예사 선생님 도움 통해서 이런 그림이라는 걸 배우고 감상을 하고 있고요. 요 감상한 걸 가지고 감상문을 토대로 아이들이 이제 느꼈던 감정들을 서로 이제 정리해보고 서로 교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미술로 떠나는 시간여행에서는 시대별 미술작품 감상을 통해 재료의 특성과 기법을 익히게 됩니다. 또한 회화 작품, 공공미술 등 다양한 작품을 감상하며 내가 창작한 작품을 전시장에 직접 설치하고 가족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 경험과 추억 모두 가질 수 있는 일석이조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미술 선생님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아이들하고 재미있게 감상하시던데요. 이 프로그램 참여하시니까 좀 어떠세요?
네. 애들하고 제가 그냥 대로 보는 것보다 이제 미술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어서 참 좋은 기회 같고요. 이렇게 가족끼리 나들이 할 수 있다는 것도 참 좋은 기회 같아요. 미술에 대해서도 조금 더 많이 알 수 있고 조금 얘들에게 접하지 못했던 부분 그냥 우리가 둘러보는 것보다 설명을 듣고 둘러보면은 얘들이 생각하는 폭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아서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와, 오늘 미술로 시간여행을 함께 떠난 미래의 피카소들, 맞죠?
네.
<laughs> 오늘 우리 미술관도 다녀오고 수업도 했는데 어땠어요?
저번에 갔을 때는 대충 둘러보기만 했는데 뭔가 더 제대로 알고 배우니까 느낌이 색달랐고 좋았어요.
우리 친구가 이렇게 감상문을 열심히 적었는데요. 오늘 수업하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
오늘 미술관 처음 갔는데 처음 가니까 내가 원했던 것도 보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걸 보고 그래서 다음 시간이 기다려져요.
포항시에 거주하는 초등학생 3학년에서 6학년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미술로 떠나는 시간여행. 2기 수업은 5월 18일에서 6월 29일까지 실시할 예정인데요. 참가비는 전액 무료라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포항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과 미술 작품을 감상하며 시간 여행을 떠나봤는데요. 작품을 단순히 보고만 끝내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경험하고 느끼면서 예술적 감성을 끌어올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미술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꿈다락 토요문화학교에서 미술 여행 떠나세요!